안녕하세요. 강쌤 GRE 보카의 강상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end, 보내다는 의미의 miss 또는 mise를 포함하는 GRE 단어들을 다루겠습니다. Miss, mise를 포함하는 GRE 단어는 다음 다섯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surmise, 두 번째는 demise, 세 번째는 premise, 네 번째는 dismissive, 다섯 번째는 remiss가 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입니다. surmise. 첫 번째 사진은 어떤 모습이죠?
아저씨가 뭐 어떤 아이디어가 떠오른 것 같은데요.
예, 그죠? 저기 전구, 꼬마 전구가 반짝반짝하네요. 예. 두 번째 사진은요?
Send 보내는 거예요.
예, 그죠? 어, miss는 보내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miss를 포함하는 단어가 여덟 개인데 그중 하나가 십일 번의 surmise가 되겠습니다. 분석을 보자고요. 자, surmise sur는 넘어서, 어, miss는 던지다는 겁니다. 그래서 넘어서 던지다, 막 던져보는 거죠. 그래서 넘겨 짚다는 그런 뜻이고요. 짐작하다, 추측하다. 그 다음에 명사로 짐작, 추측의 의미가 있습니다. Clue를 보자고요. Demise 그러면 아래로 보냄이라는 뜻이라서 사망, 소멸, 종료의 의미가 되고요. 어, remiss 그러면 re가 어디죠?
뒤로요.
예, 뒤죠. 할 일을 뒤로 보낸다. 그래서 미룬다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태만한, 부주의한의 의미인데 이 단어는 앞에서 우리가 다룬 적이 있어요. 저 세 번째 사진을 우리가 다뤘습니다.
네.
세 번째 사진은 어떤 모습이죠?
어, 지금 셋인데 일해야 되는데 이렇게 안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어, 그 다리를 어, 책상 위에 올려놓고 자고 있는 모습이죠. 예, 그래서 태만한, 부주의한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surmise의 예를 보자고요. 그는 추측하기를 그것이 가능하다라고 추측했다라는 표현은 he surmised that it would be possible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보자고요. 네 번째 단어입니다. Demise. 자, 첫 번째 사진은 어떤 모습이죠?
묘지에 있어요.
묘지에서 예, 슬퍼하고 있는 모습.
네.
두 번째 사진은요?
Send요.
예, send, 보내다의 어, 의미를 나타내는 단어들입니다. 자, miss, mise 이거는 보내다. 그래서 여덟 개의 단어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demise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몇 번 다뤘어요.
네.
분석을 보자고요. de는 아래로, miss는 보내다. 그래서 땅 아래로 보내다. 그래서 사망, 서거, 또 소멸, 종료를 의미합니다.
네.
Clue를 볼까요? 자, 미션 그러면 보내는 것, 사절단, 특별 임무. 그래서 영화 미션 임파서블, 그죠? 불가능한 어, 임무의 의미에서 나왔습니다. Dismiss는 멀리 보내다. 그래서 해산시키다, 해고시키다, 퇴짜놓다 이런 의미로 쓰이죠.
네.
자, 예를 보자고요. 그의 갑작스런 죽음. 예, 첫 번째 사진처럼 죽음을 의미합니다. His sudden demise라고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개혁운동의 소멸, 종료, demise of the reform movement 이런 식으로 표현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자고요. Premise. 첫 번째 사진은 영화 포스터입니다. 어떤 내용이죠?
미션 임파서블이요.
그렇죠. 미션 임파서블, 탐 크루즈라고 쓰여 있네요. 미션의 의미가 뭐죠?
보내는 거.
그죠? 예, 보내는 것, 즉 임무를 의미합니다. 임무. 그러니까 missionary가 어, 선교사거든요. 하나님의 어, 그 말씀을 전하려고 보내지는 사람을 missionary, mission은 특별 임무라는 그런 뜻입니다. 저 miss가 보내다라는 뜻이거든요. 자, premise의 저 miss가 보내다는 의미에서 나왔습니다. Premise는 pre가 이전이라는 뜻이죠. 먼저. 그래서 먼저 보내놓은 것. 그래서 주장을 하기 전에 어떤 그 나름대로 전제가 있고 그 전제에 따라서 어떤 주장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premise는 전제, 주장의 전제라는 뜻으로 쓰입니다. 또 하나는 어떤 건물 앞에 땅을 나타내기 때문에 대지, 구내라는 그런 뜻이 있고요. 동사로는 전제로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사진은 어떤 모습이죠?
뭐 send 보내는 것 같은데요.
그죠?
네.
보내다, 그죠? 그 miss, mise가 send, 보내다는 겁니다. 그래서 miss, mise가 들어있는 외워야 될 단어가 여덟 개로 나오고 있는데 그 중에 premise가 들어있고요. 두 가지를 더 보자고요. Dismiss 그러면 dis가 어디죠?
멀리.
그죠? 멀리 떨어져서, 그죠? 멀리 보내버리다. 그래서 사람을 해고시키다, 퇴짜 놓다는 의미가 있고요. 예. Dismiss. 예. 어, 예. 아래로 보내다. 그래서 D가 아래로잖아요. 예. 아래로 보내다. 그래서 사망, 소멸, 종료의 의미로 쓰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자고요. 잘못된 전제를 false premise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보자고요. Dismissive. 자, 첫 번째 사진, 위의 사진은 어떤 모습이죠?
뭐 직장인 같은데 발로 뽕 차
차이는 거죠. 그죠? 예. 자, 우리는 앞에서 dismiss를 어, 배웠는데요. miss 의미가 뭐죠?
보내다요.
그죠? Dis는 멀리 보내다 그래서 해고하다, 퇴짜 놓다는 뜻이고요. Dismissive는 dismiss의 형용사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ismissive는 무시하는, 멸시하는, 거부하는 의미가 되겠고요. 저 뻥 차이는 저 사람의 입장은 거부당하는 거죠. 자, 두 번째 사진, 밑에 사진은 어떤 모습이죠?
보내는 거예요.
그죠? 예, send, 보내는 거. 자, miss 또는 mise, 예, 어, 또는 mise. 아, 저거는 보내다는 뜻입니다. Dismissive, 예, 그 저게 어, miss mise에는 여덟 개의 단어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dismissive. 그 외에 dismiss가 있어요. dismiss는 어, 해고하다, 쫓아내다, 퇴짜놓다. 또 하나가 demise가 있습니다. 앞에서 우리가 이거 다뤘었어요. 그죠? De는 어디죠? 어디로 가는 거죠?
아래.
아래죠. 그 다음에 mise는 보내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로 보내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demise는 사망, 소멸, 종료를 의미합니다. 그 비판을 무시하는이라는 그런 영어 표현은 dismissive the criticism 이렇게 표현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보자고요. remiss. 자, 첫 번째 사진은 어떤 모습이죠?
어, 지금 세 시인데 저렇게 잠자고 있어요.
그렇죠. 저기 시계도 있죠. 저, 예, 벽에.
네, 네.
예, 세 시, 세 시면 한참, 예, 열심히 일할 시간에, 어, 다리까지 올려놓고 대담합니다.
일할 시
그죠? remiss. 좋습니다. 자, miss는 보내다라는 뜻이죠. 예, 레는 뒤로. 그래서 해야 될 일을 뒤로 보낸다는 어, 그런 뜻이기 때문에 태만한, 소홀한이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우리가 몇 번 봤어요. 그죠? 어떤 모습이죠?
보내는 거예요.
그죠? send, 누르는 거, 보내는 겁니다. 그래서 miss, mise는 보내다라는 뜻이 됩니다. 우리가 또 이 clue의 두 단어를 또 몇 번 또 봤었어요.
네.
demise는 어디로 보내는 거죠?
아래로 보내.
그죠? 아래로 보내는 거라서 이제 사망, 소멸, 종료, 종료를 의미합니다. 죽으면 아래로 가게 되죠. 그 다음에 dismiss는 멀리 보내다. 의미는 해고하다, 쫓아내다, 퇴짜놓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진에서 근무할 시간에 태만한이 되기 때문에 그런 표현은 remiss in his duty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